안녕하세요. 2024학년도 대비 겨울방학 특강 예비 중 2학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중2 1학기 과학 수업을 진행하게 된 김나현 선생님입니다. 1학년 때 일부 시험을 본 학교들을 제외하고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은 2학년 올라가면서 처음 이제 과학 시험 대비를 시작하게 될 텐데요. 제 수업 소개에 앞서서 왜 겨울방학 때 미리 과학 공부를 해두어야 하는지, 중1 과학과 다르게 중학교 2학년 과학은 어떻게 다른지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중학교 1학년에서 이제 올라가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중1 과학과 중2 과학을 같이 비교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과학에서 배웠던 내용을 떠올려 보면은요, 고체, 액체, 기체, 뭐 기화, 융해 또는 마찰력, 탄성력 등의 단어들이 떠오를 텐데요. 대부분의 이 과학 용어들이 한자 어휘이기 때문에 이걸 잘 이해하지 못한 친구들은 공부하는데 조금 어려웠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학교 2학년 올라오면서부터는요, 그런 낯선 과학 용어들이 더 많이 늘어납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과학 내용들 있죠? 그게 조금 더 많이 확장되어서 확장된 개념과 과학 원리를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자, 여기 왼쪽 화면에 보이시는 걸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에는요, 고체가 무엇인지, 액체가 무엇인지, 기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고체가 액체로 융해될 때의 온도를 녹는 점, 그리고 액체가 기체로 기화될 때의 유지되는 온도를 끓는 점이라 한다 라고까지만 공부를 했을 겁니다. 이게 중학교 2학년으로 올라가면은요, 요렇게 개념이 확장돼요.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공부했던 끓는 점이 있지? 그거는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져. 물질을 이루는 입자 사이의 인력이 강할수록 끓는 점이 올라가고 인력이 약할수록 끓는 점이 내려가. 그리고 이 끓는 점은 사실 압력에 따라서 바뀐다. 그래서 우리가 끓는 점을 비교할 때에는 압력을 고정해놓고 비교를 할 거고, 이 압력이 변하게 되면 끓는 점이 이렇게 변하게 된다. 그것과 관련된 실생활 예시까지 공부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다른 점을 한번 볼게요. 아마 이제 학부모님들께서는 주변에 이제 고학년, 이제 고등학생의 자녀를 둔 부모님의 얘기나 아니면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언니 오빠를 보면서 조금 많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아, 이제 계산 문제도 많고 공식 활용이랑 변형이 많이 나오는 물리 파트가 굉장히 어렵다더라. 또는 뭐 화학 파트가 어렵다더라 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요. 그렇게 어렵다 어렵다 하는 물리 파트도요, 중학교 1학년 때에는 공식이 아예 나오지 않고요. 그나마 있는 계산 문제도 지금 여기서 보이시는 것처럼 간단한 비례식 정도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중학교 1학년 때 배우는 내용은 정말 교양 수준의 과학에 대한 내용을 이 암기 위주로만 공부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중학교 2학년으로 올라오게 되면서부터는요, 처음 보는 공식들이 물리 파트뿐만이 아니라 화학에서도 나오게 되고요. 이 공식을 활용해서 주어진 표나 그래프까지 해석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물리 파트를 하나 예시로 가지고 왔어요. 지금 여기 비열에 대한 공식이 이렇게 주어지고 있고요. 공식만 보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실제 학교 시험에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 해석과 함께 오지선다를 풀어낼 수 있도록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단위 환산을 놓치거나 계산 실수를 하는 케이스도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1학년 때보다 중학교 2학년으로 올라가면서부터는요, 과학을 어렵다라고 느끼는 학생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요. 그러면서 갈피를 못 잡고 무작정 일단 외우고 보는 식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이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요 중학교 2학년 올라가서 이 과학 과목을 어떻게 공부해야 고득점을 받게 될까요? 자, 요 페이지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저도 이제 중학교 내신 대비를 진행하지만 중학교 내신 대비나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내신 대비를 하면서 항상 아이들에게, 우리 학생들에게 강조해서 말하는 거는 무작정 외우지 말고 그 전에 이게 왜 그렇게 된 건지 먼저 한번 이해를 해봐. 정확하게 개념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은 암기를 떠나서 그것보다 더 심화되고 어려운 응용 문제까지도 내가 자유자재로 생각하면서 풀 수 있다라고 항상 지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한 얘기겠지만 사실 암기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파트들이 있죠. 앞에서 말씀드린 물리화학 파트가 그 예시인데요. 생물이나 지구과학도 마찬가지로 이제 암기 이전에 꼭 정확하게 오개념 없는 개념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 하고요. 이제 이 이해 이후에 꼼꼼하게 암기를 하고 이제 이 이후에 또 이제 문제풀이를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를 풀다 보면은 아, 이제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나 아, 나 이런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고 있었네, 어렵네 라고 느끼는 문제들이 생길 텐데요. 이제 본인만의 그런 취약한 유형들을 집중적으로 연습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심화 문제와 학교 기출 문제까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탄탄하게 쌓아 올리듯이 과학 공부를 해야지만 무리 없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학습법을 내신 수업뿐만이 아니라 이번 겨울방학 특강 때도 집중적으로 지도를 하는데요.
자, 제 수업 흐름에 맞게 한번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자, 먼저 수업에 오기 전에는요, 과제 확인을 철저하게 진행합니다. 수업 2, 3일 전쯤에 숙제를 중간중간 미리 복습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카톡 인증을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이제 인증하라고 하면은 당일에 문제 호다닥 풀어가지고 사진만 띡 찍어서 보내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숙제 하나하나를 제가 다 살펴보면서 아, 우리 학생은 이런 부분 어려워하고 이런 부분 헷갈려 하네. 그럼 이런 부분은 어떻게 풀었을까? 오답은 잘 고쳤나? 라고 하나하나 다 살펴보고 파악하고요. 우리 학생들이 오답을 고치라고 하면은 그런 친구들도 또 있어요. 옆에 내가 푼 문제집 펴놓고 그 옆에 답 펴놓고 바로바로 채점하면서 채점을 하고 나서 본인이 고쳐봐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아, 문제 읽고 답 읽어보면서 답이 이거였네 하고 체크하고 그냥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당연히 그렇게 공부하면 다음에 똑같은 문제를 풀었을 때 또 틀리게 되겠죠. 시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진행하는 이 수업에서 오답을 하나하나 우리 학생이 잘 이해하고 풀었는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으면 그 옳지 않은 선지를 어떻게 바르게 고쳐야 하는 건지까지도 꼼꼼하게 공부하도록 지도하고 있고요. 오답을 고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에 이제 요 관련 내용을 어떻게 복습해야 하는지까지도 꼼꼼하게 챙겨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학원에 오게 되면은요, 매 수업마다 복습 테스트를 보게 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내신 수업과 요 겨울방학 특강 모두 요 다지선다 형식으로 테스트를 출제하게 될 텐데요. 우리 학생들은 굉장히 이걸 보면 처음에 좀 기겁하는데 나중에 이제 저랑 수업을 몇 번 하다 보면은 이것도 이제 적응을 하더라고요. 금방 생각보다 잘 풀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요 다지선다 문제 유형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요, 선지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는 습관을 가지게 될 거고요. 내가 확실히 뭘 알고 뭘 애매하게 알고 있었는지, 뭘 어려워하는지까지도 본인 스스로가 문제를 풀면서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테스트 방식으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될 거고, 이 이후에 이제 커트라인 미통과 시에는 뭐 대면이나 아니면 온라인 클리닉으로 성취도를 학습 공백이 없게 높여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수업을 진행하면서부터는요, 이제 앞에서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정확한, 꼼꼼한 개념 이해, 원리 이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교재는 이런 빈칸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저와 함께 수업을 하면서 함께 채워나가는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력을 놓치지 않을 수 있게 지도를 하고 있는 거고, 생물이나 아니면 지구과학 파트에서 놓치기 쉬운 개념들 또는 물리나 화학에서 오개념을 갖기 쉬운 부분들까지 함께 필기하며 한 번 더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 개념 파트 이후에는 이제 문제 구성이 첫 번째 유형별 연습 문제, 두 번째 기본 내신 문제, 세 번째 심화 문제, 이렇게 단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념 이해부터 심화 문제 풀이까지 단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수업 이후에는 아무래도 빈칸 형식이다 보니까 일부 놓친 부분이나 아니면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복습을 위한 영상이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이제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제 수업의 강점이죠. 언제 어디서나 질문 해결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저와 그동안 함께했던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특히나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보다는 중학생 친구들 중에서 그런 친구들이 많았어요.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또는 초등학교 때, 코로나 심해서 학교도 잘 못 가고 공부도 제대로 안 했어가지고 중2 과학이 너무 어려웠었어요. 근데 다른 친구들 눈치 보지 않고 쉬운 질문들도 그냥 선생님한테 편하게 할 수 있어서 그게 좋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학생이 저한테 질문하는 걸 통해서 이 질의응답을 통해서 스스로 저한테 이제 이 문제가 왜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이 문제가 왜 이렇게 풀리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과정에서 답을 찾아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어렵고 헷갈려하는 부분을 파악하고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카톡이나 문자, 줌 아니면 이후에 상황에 따라서는 학생 맞춤 클리닉을 통해서 신경 써서 학생과 끊임없이 소통하려 합니다. 자, 저는 학생과 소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수업 이후에는 학부모님과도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려 하는데요. 일단 매 수업 이후에는 카톡 피드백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피드백 속에는 그날 나간 수업의 진도, 과제 완성도, 테스트 점수 등등을 구체적으로 함께 이렇게 공유를 할 텐데요. 제가 단방향으로 이 피드백을 보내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부모님과 계속해서 소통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우리 이제 중학교 1학년에서 2학년으로 올라가면은 공부 외적으로도 신경 쓰이는 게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제가 볼 때도 그게 사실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학생이 요즘에는 요런 요런 일이 있는 것 같고 요즘에 또 수행평가 기간이기도 하고 물리 파트로 진입하면서 요런 요런 부분을 많이 어려워했는데 집에서는 혹시 어떤가요? 제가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을까요? 요런 케이스 아니면 요런 것도 있어요. 막 우리 땡땡이가 초반에는 이런 부분 어려워하고 오답도 이렇게 그냥 대충 고치고 그랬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게 좀 자리 잡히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공부하는 방법을 좀 익숙해지게 터득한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학부모님과 끊임없이 소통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학생의 현 상황을 공유하고 가정에서나 그리고 학원에서 효율적으로 수업과 학생을 이끌어갈 수 있게 지도를 하는 것이죠.
자, 마지막은 이제 그동안 저와 함께 해왔던 학생과 학부모님의 이 만족스러웠다는 수업 후기 일부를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중학교 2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1학년 때와는 다르게 많은 변화가 일어날 텐데요. 어려운 중학교 2학년 과학이지만 저와 함께 준비하면서 탄탄하게 잘 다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